현재 한국에서 가장 강력한 전차는 K2 흑표 전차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현 주력 전차인 K1 전차의 후계 기종으로 개발 배치되어 있습니다. 제식 채택 전까지는 시험기를 의미하는 XK2로 불렸으며 실전 배치된 현재는 K2로 불리고 있습니다. 기초 연구는 1995년에 시작되었고 헤세이 15년부터 정식 개발이 시작되어 헤세이 20년에 운용시험 종료가 되었습니다. 2014년부터 양산에 들어갔으나 2008년 공개 당시 언론에 공개된 수치 단순 비교에서는 미국의 M1 에이브람스를 비롯한 각국의 주력 전차와 같은 정도나 상회하는 수치를 나타냄으로써 한국 전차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파워팩 논란 등 여러가지 논쟁이 있지만 스펙상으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차임이 분명합니다. 자동 장전 장치를 채용하여 탄약수가 필요 없어 운용 인원이 한 명 줄었지만 화생방 방어 능력도 향상되어 양압 장치를 갖추어 수심 4.1m까지 도하가 가능하며 한반도의 거의 모든 강을 도하 장비 없이도 도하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표적 획득 능력도 높아지고 방어력도 좋아졌으며 생존성도 상승하였습니다. 특히 표준 교전거리에서 자체 주포인 120mm 55구경 활강포에서 발사된 K279 날개 안정분리 철갑탄을 APFSDS 방어하는 모습이 공개되었는데 3세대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방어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턱걸이 장치 중 세계 최초로 반능동 유격식을 전면 도입하여 중량 공간 기동성의 세 가지 요소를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한국의 K2 흑표는 가격에 비해 우수한 성능으로 세계 각지에 수출되기도 했으며 한국의 방산무기 수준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무기체계입니다. 그러나 러시아 차기 전차가 등장한 시점에서 한국 K2 흑표 전차의 제원상 스펙을 가볍게 넘어섰기 때문에 한국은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해졌습니다. 러시아가 전력화의 속도를 내기 시작한 차세대 주력 전차 MBT T-14 알마타는 인테스 기능을 채택하여 탐지가 어려우며 기존의 대전차 화기 공격도 쉽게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러시아의 알마타는 승무원과 탄약 및 연료용 장갑 캡슐, 원격 조종 화력 통제 시스템 등 완전히 새로운 설계 개념을 채택한 혁신적인 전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두 개의 강판 사이에 폭발성 물질을 넣어 적이 사용한 포탄을 즉석에서 터뜨리는 폭발 반응 장갑 ERA 체계와 능동방어 체계 APS도 갖추어 접근하는 대전차 화기의 적시 탐지와 파괴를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APS는 날아오는 대전차 미사일, 대전차 로켓 RPG 등을 탐지하고 추적하는 레이더와 이를 파괴 또는 무력화하는 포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차로 디지털 화력 통제 시스템 등도 갖추어 방어 체계를 잘 갖춘 표적이라도 무력화할 수 있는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러시아 군 관계자들은 최첨단 체계 덕분에 알마타가 무적 전차나 다름없고 전자동 무인포 탑차 형태로 12km 거리에 적의 전차를 격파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의 알마타는 현대전의 공중전처럼 먼저 보고 먼저 쏘는 방식을 육상전 전차에도 같은 개념을 도입했지만 알마타가 스프린터 대전차 미사일을 발사하는데 11.4km 떨어진 표적도 공격할 수 있다고 하니 경쟁자인 미 육군의 M1A2V3 에이브람스 신형 전차보다 두 배나 긴 사정거리를 갖고 있어요. 군사 전문 매체 제인 디펜스 위클리 JDW는 시속 80에서 90km의 속력을 자랑하며 표적 탐지거리 5000m 이상의 컴퓨터 기술과 조작 성능 등에서 종래의 T-90 탱크보다 훨씬 앞서고 완전한 로봇 탱크로 진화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JDW는 알마타가 서방 진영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독일 라인메탈의 최첨단 대전차용 철갑탄과 고폭탄두도 장착한 대전차 미사일 공격을 견딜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주포도 T-90보다 정밀도가 15에서 20% 높고 독일 주력 탱크 레오파드 -2의 라인메탈 RH-120 활강포보다 우수하며 자동 포탄 장전 기능과 컴퓨터화된 조준 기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포탑도 360도 회전이 가능해 원거리에 있는 헬기와 무인기를 격추시킬 수 있다. 30mm 고사포도 갖추고 적보병에 대응하는 12.7mm 기관총도 배치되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러시아 지상군이 현재 가동 중인 20대가량의 초도형과 이번에 도입하기로 한 80대까지 합쳐 100대의 알마타를 2020년까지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K2 흑표 전차는 구름이 많은 한반도의 특수한 작전 환경상 장갑, 화력, 기동성 등과 같은 러시아를 제외한 다른 나라의 주력 전차에 비해 자동 장전 장치나 전자장비에 비교적 주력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전차와 싸워도 충분한 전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M48 계열 등 2세대 전차의 노후화로 전량 도태시키고 장전차로 돌리는 계획이 국방개혁 2.0에 맞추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규 전력화 중인 K2 전차는 3차 양산 200여 대까지 마치는 한편 미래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신형 전차를 구상하지 않으면 안 되는 현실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현재 국방과학연구소 ADD와 군 당국이 구상 중인 한국형 차세대 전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군은 북한의 전면전 위협에 대응하는 데 주력했고 야지를 주전장으로 하는 인제집약적 전략 전술을 중심으로 교육훈련을 해왔고 또 지금도 그런 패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향후 지상전의 전장은 네트워크 기반의 동시통합전 양상으로 복합무기 체계가 유용해질 가능성이 높으며 인명 중시로 인한 전투 차량의 무인화와 생존성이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장의 영역이 확장되면서 전투는 효과 중심 작전 및 신속 기동전의 양상으로 전개되었고 도시 지역의 발달로 시가전이나 대테러 작전의 중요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므로 미래의 전쟁터에는 다양한 불특정 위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에 적극 대응하고 기존의 전투 양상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한 신개념 미래 기동 체계를 개발해야 했습니다. 미래 전장의 요청에 따라 현대 전투 차량은 기동성, 특히 야지 기동성과 항공 수송을 통한 전략적 기동성을 보장할 수 있는 신속 배치성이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 기동성과 탑승 인원 보호를 위해 차세대 전차는 30톤 미만의 전투 중량과 무인 포탑을 중심으로 연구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30년 이후의 전력화를 목표로 하는 차세대 전차의 기대 사양은 경량화, 무인화, 자동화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동력 계통은 기존의 power pack이 아닌 하이브리드식 고효율 전기 추진 시스템을 채용할 것으로 보이는 전력을 주에너지로 사용하기 때문에 구동 계통은 구동 변속, 조향 기능을 일체화된 일체 전기 구동 장치로 구성할 예정이지만 그리고 고전압 대전류의 전력을 은시간에 발생, 제어하는 펄스 전력 장치를 이용하여 전자유도탄, 무경 레이저 등 탑재 무장을 가동하고 전자장갑, 스마트 제독 장치 등에도 활용됩니다. 또 기존 궤도 차량의 턱걸이 장치가 아닌 궤도식과 바퀴식을 겸용할 수 있는 지능형 턱걸이 장치를 적용하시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기 구동 노면 감응 제어 방식의 능동 현수 장치와 경량 고성 복합재 휠과 고쿠탄성 고무재 유연 궤도를 조합한 스마트 휠 궤도 변환 장치를 사용하여 포장도로에서는 바퀴로, 산지도 심부에서는 궤도로 변환하여 기동하는 방식을 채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주포는 기존의 약을 사용하지 않고 마크 10 이상의 고속으로 발사할 수 있는 전자기포 채용 가능성 묘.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레일건의 태입니다. ADD는 현재 전열화학 포태의 전자기포를 연구개발 중이나 전차 등에 탑재하기 위해서는 필수 전원장치의 소형화가 필수적인 선결 요소이기도 하지만 레인건은 육해공군 모두 용도에 맞게 탑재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모델을 개발 중입니다. 또한 전차에 있어서 큰 위험 요소인 전차 포탄, 대전차 로켓, 대전차 미사일뿐만 아니라 박격포탄, 무인기 등도 요격할 수 있는 고출력 레이저포를 재무장으로 탑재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 네트워크 체계와 연동하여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다표적 동시 타격 유도탄도 탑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방호력의 핵심인 장갑 재질은 경량화된 모듈형 복합장갑 채용이 유력하며 적이 레이더 등 지수단을 이용해 탐지하기 어렵도록 스텔스 시스템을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간정 철갑탄과 같은 초고속 운동 에너지탄의 경로를 교란하는 장비와 탱크를 향해 발사된 미사일을 대응 미사일 또는 레이저로 요격하는 능동 방어 시스템, 전자기 에너지를 이용하여 대전차 미사일이나 운동 에너지탄을 보호하는 전자기 장갑, 보병 휴대용 로켓의 관통력을 떨어뜨리고 방어하는 그물 전기 장갑, 가변 반응 장갑 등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전술 지휘 통제 자동화 체계를 바탕으로 UAV, UGV 무인 전투 차량, 미래 장갑 보병, 항공기 등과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협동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체제를 구상 중입니다. K3 전자로가 될 한국 차기 전차의 형태와 운용 개념은 완성된 상태입니다. 기존의 구상인을 보고하는 것이 고연 현실에서 실현 가능한가 등의 민문물을 제기하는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되지만 실제로 구체화되는 시기는 2030년 이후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K2 전차도 처음 소모된 시기가 1992년으로 1차분 전력화까지는 22년 걸린 것을 보면 확정된 영상이 나오려면 갑절의 세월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나 미래의 전쟁터나 앞으로 닥칠 병역자원 부족 시기 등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이러한 신병기 시스템을 구상하는 것은 올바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